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14일 월요일 오후 4시 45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이 아직까지 주말인 관계로 기사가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현재 위치 살펴보는 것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위치 먼저 보시겠습니다. 8,062만원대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 뚫고 단기 저점을 만든 이후에 흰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를 했고요. 또다시 터치하면서 8,600만원 선까지 도달한 모습입니다. 노란색 RSI 역시 80 구간의 희열 라인을 위해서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연두색 최근 8시간 동안 메이저 자금이 들어온 흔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행히 데드 크로스 직전에 한 번 더 치고 올라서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이 주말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ETF는 별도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번 주 비트코인 ETF에 대한 유입도 상당 부분 진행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리플의 XRP 기술적 위치 보시겠습니다. 흰색 볼린저 밴드의 양 간격이 매우 좁혀진 상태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만간의 breakout, 즉 조만간의 돌파를 위한 가격 다지기를 해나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리플의 경우에는 최근에 SEC의 항소라는 법적 이슈로 인해서 다소 하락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만이 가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이슈라든지 ETF 그리고 IPO와 같은 굵직한 단독 호재가 아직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가격 따지기의 모습이 어느 정도 수긍이 되고 있는 모습 분위기입니다. 노란색 RSI 역시 688.5원이었을 때의 공포 구간을 지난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방향성 없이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연두색 데드 크로스가 살짝 나온 모습이긴 하지만 약하게라도 유입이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XRP 역시 더 데이터를 보면서 이번 주 움직임을 파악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암호화폐를 둘러싼 기대와 그리고 불안이 공존하는 하루였습니다. 우선 지정학적으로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위험 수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바논에 주둔하고 있는 유엔 지구에 이스라엘군 탱크가 부대 정문을 부수고 강제 진입함과 동시에 이란의 외무부 장관은 이란의 국민과 국익 수호에 레드라인이 없다라고 밝히면서 이스라엘의 공격이 있을 시에는 이란의 대응이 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했습니다. 위기가 팽배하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반면에 주말에 중국의 재정부 장관이 중국의 경기 부양 패키지를 추가로 발표하면서 중국 주식이 주말 실망감을 일으키고 반등시켰고요. 이로 인해서 동시에 비트코인 역시 64,000달러를 넘어섰는데요. 과연 Uptober가 오긴 올 것인가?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이번 주 중국의 GDP 데이터 발표와 그리고 주요 미국 은행들 실적 보고, 그리고 중동의 지정학적 위험과 30일도 남지 않은 미국 대선이 이전과 다르게 불확실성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Uptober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기는 쉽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여러 호재와 악재 요인들 중에서 중국의 부양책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또 미국의 경기가 양호하게 진행이 된다면 세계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가장 큰 두 나라의 경기 훈풍이 투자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를 해볼 만하기 때문에 중동의 지정학적 위험이 단기적인 하락을 종종 불러일으키더라도 큰 흐름에서는 Uptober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다양한 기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저도 좀 더 기사를 기다리면서 방송이 좀 늦어졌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기사가 많이 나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의 한 주가 시작되는 또 내일부터는 다양한 소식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아쉽지만 이렇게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